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자, 오늘은 오랜만에 또 신빵털이를 준비를 해왔는데요. 원래 신빵털이 이렇게 밝은 분위기
밝은 분위기 절대 아니잖아요. 그래서 컨셉 잡고 어둡게 가는 영상인데.
오늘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야! 오늘의 신빵털이는 할매입맛 특집이기 때문이에요. 이번에 편의점도 그렇고 빵집들도 그렇고 다들 아, 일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고구마랑 흑임자 제품들을 되게 많이 내셨더라고요. 나를 겨냥한 거 아니냐며. 씨유에서도 고구마랑 흑임자 제품이 많이 나왔고, 홍루이젠에서도 흑임자랑 인절미, 뚜레쥬르에서도 흑임자랑 고구마가 나왔어요. 그래서 고구마, 흑임자 중심의 신빵털이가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료는 요거랑 먹을 거예요. 콩커피. 그냥 라떼 맛인데요? 저는 그 검은 콩우유 그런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그닥 그렇진 않고 그냥 편의점 라떼 맛이에요. 그러면은 씨유의 고구마빵부터 먹어볼게요. 요거 진짜 너무 사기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거 맛있다고 소문이 이미 자자해가지고 다 팔렸나 봐요. 패키지는 좀 큰데 안에 내용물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근데 진짜 고구마처럼 생겼음. 리얼 이거는 고구마임. 고구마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진짜 고구마랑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진짜 고구마 아니냐고. 너무 웃겨. 이 실하게 들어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 고구마. 와. 나 고구마 진짜 너무 좋아. 요 앙금. 앙금은 그 고구마 무스 맛이에요. 그 고구마 무스 하면은 약간 인공적인 고구마 향이 나는 그런 무스 맛이 연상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고구마 무스보다 조금 인공 맛이 덜하고 진짜 고구마 맛이 조금 더 진한 그런 정도의 앙금이고요. 되게 촉촉해요. 되게 촉촉한데 이게 너무 꾸덕꾸덕지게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입천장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잘 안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마실 게 좀 필요한 정도인데 이게 진짜 아쉬운 거는 이 겉에 빵피. 겉에 빵피가 좀 뻣뻣해요. 마른 느낌에 약간 딱딱한 느낌도 있고 약간 그거 같다. 슬라임 있잖아요. 슬라임 중에 그 점토로 덮은 슬라임 이렇게 해가지고 팍 부셔가지고 노는 거?
약간 그 점토가 먹어보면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꾸덕한 고구마 슈. 요거 제가 새로 나온 거 모르, 모르고 있었는데 있더라고요. 난 역시 여러분 감자보단 고구마가 최고라고 생각해. 감자로는 이런 거 못 만들잖아. <laughs> 아, 나 이렇게 괴롭히는 게 재밌지? 민트로 괴롭히는 것도 너무 재밌고 감자 대 고구마로 괴롭히는 거 너무 재밌어. 고구마 만세! 아, 일단 냄새는 좋아요. 아주 진한 고구마 라떼 향이 납니다. 음. 이거 호불호가 좀 확실할 것 같아요. 일단은 꾸덕한지 모르겠어. 묽고요. 고구마 맛이 진하긴 한데 인공 고구마 향이 굉장히 세게 느껴졌어요. 저한테는. 고구마 빵보다 훨씬 더 달달한 느낌이 강하고 편의점표 빵 먹었을 때 나는 그 약간 알코올 향 같은 거 있죠. 그게 좀 셌달까? 부담스럽고 너무 셌어요. 세요, 맛이. 그리고 슈-, 겉에 슈도 약간 진짜 편의점표 슈 맛, 약간 퍼석퍼석한 슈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호입니다. 자, 그러면은 흑임자 주의보, 흑임자인데요. 요거 불호 리뷰가 되게 많더라고요. 요만합니다. 어, 빵이 왜 이래? 요 안에는 이렇게 앙금이 가득 들어있어요. 진짜 빈틈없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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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은데요? 음. 나쁘지 않은데? 와, 근데 쓸데없이 칼로리가 높은데요? 삼백육십육 칼로리 요만한 게? 칼로리가 높은 거 솔직히 저한테 상관은 없는데 약간 쓸데없이 높은 느낌이긴 해요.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 되게 안 좋은 리뷰가 많았던 게 빵피 때문인 것 같은데 굉장히 마르고 뻣뻣한 빵이에요. 고구마 빵보다 더 뻣뻣해. 약간 더 노답으로 뻣뻣한 느낌?
그 정도로 되게 뻣뻣한데 그 빵에서 흑임자 맛이 꽤나 진하게 나요. 그래서 맛 자체는 되게 좋았어요. 안에는 백앙금, 그냥 하얀 앙금인데 저는 그 앙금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흑임자 맛이랑 앙금 맛이랑 잘 어우러지는 게 맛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깨 있는 부분을 씹으면 이제 진짜 흑임자의 맛이 확 들어와서 더 진해지고 고소해지는 맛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맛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도대체 빵피는 왜 저렇게 만들었는지 이해는 할 수 없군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홍루이젠 거를 먹어볼 건데 홍루이젠에서 흑임자랑 인절미 맛이 나왔더라고요. 그냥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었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그러면 지금 입에 흑임자가 남아있으니까 흑임자 맛으로 먹어볼게요. 저는 이 홍루이젠에 엄청 부드럽고 촉촉한 이 식빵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홍루이젠 이 겹겹이 쌓인 거 이거 아시죠? 한쪽에는 페이스트만 있고요. 가운데에는 떡이랑 흑임자가 같이 있습니다. 떡이 엄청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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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음, 이게 맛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달지 않아요. 달지 않은 순수 흑임자 맛이 나기 때문에 진짜 물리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부드럽고 일단 식감도 너무 좋고 부드럽고 촉촉하고 안에 들어있는 떡도 약간 찰방찰방한 떡? 수분기가 굉장히 많은 찹쌀떡 같은 느낌인데 그렇다고 해서 막 입에 엄청나게 막 끈적끈적 달라붙는 약간 그런 막 물기 가득한 그런 떡 있죠. 그 정도까지는 또 아니고 깔끔하게 찰방찰방한 그런 떡이라서 식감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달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 인절미 맛. 요거 인절미 맛도 다를 건 없어요. 흑임자 대신 인절미 크림이 들어간 거 말고는 냄새가 더 좋아. 음.
음! 더 맛있어. 콩크림이 미쳤는데? 얘는 흑임자보다는 조금 더 달달하거든요. 달달한 게 진짜 딱 맛있을 정도로만 달달해가지고 너무 맛있어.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그냥 볶은 콩이 들어간 아주 부드러운 크림에 부드러운 식빵이랑 떡이랑 너무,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맛있는데? 솔직히 맛 설명은 할 게 이 정도밖에 없거든요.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콩크림 맛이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 꼭 드셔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이제 뚜레쥬르 거를 먹어볼게요. 이번에 흑임자 맘모스랑 또 고구마 케이크 빵 이렇게 두 개가 나왔더라고요. 저번에 예전에 진짜 뚜레쥬르에서 그냥 맘모스 나왔을 때도 와, 뚜레쥬르 일 좀 한다 이랬는데 흑임자 맘모스 나온 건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마지막 두 개는 지금 배가 불러오기 때문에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는 나눠 먹고 야식으로 먹고 할 겁니다. 웬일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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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흑임자 맛이 기대 이상으로 진한데 아쉬운 거를 굳이 뽑으라고 하면은 단 거. 오늘 먹은 것 중에 가장 달아가지고 아 진짜 좀 덜 달게 하지 싶을 정도로 달아가지고 그건 좀 아쉬운데 흑임자 맛 진짜 제대로 진하고요. 흑임자에 약간 요거트 크림이 섞인 듯한 새콤한 맛도 나는 그런 크림이에요. 딱 프랜차이즈 크림 맛. 딱 그 맛. 밤도 들어있고 빵 위에도 흑임자가 올라가 있어가지고 중간중간 흑임자가 터지는 느낌까지 나고요. 아몬드도 있고 소보루도 있다 보니까 그냥 고소함이 그냥 막, 그냥 막 고소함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입에. 팥 맛은 진짜 거의 그냥 뭐 이렇게 묻혔어. 팥은 묻혔어요. 단 게 흠이야. 달아요. 되게 다니까 마실 거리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고구마 크림빵. 원래도 뚜레쥬르에 고구마 빵이 있었잖아요. 그거 되게 맛있었는데 이번에는 고구마 케이크 빵으로 새로 나와가지고 케이크? 고구마 색깔 크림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진정 고구마 케이크 맛인데요? 빵도 진짜 엄청나게 부드러운 빵이고요. 안에 그 고구마 앙금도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고 촉촉한, 거기다가 생크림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진짜 고구마 케이크의 하위 호환 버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것도 너무너무 추천이에요. 오늘 추천하고 싶지 않았던 게 없는 건 아니었구나. 있었지만 대부분이 진짜 다 추천템이었습니다. 여러분 할매 입맛 하세요, 진짜. 자, 이렇게 해서 할매 입맛 특집으로다가 신빵털이를 해봤는데요. 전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좀 즐거우셨을지는 모르겠네요. 저 같은 할매 입맛 분들은 행복하셨겠죠? 제가 가장 맛있게 먹은 거는 홍루이젠의 그 인절미, 인절미 샌드위치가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고, 씨유에서 먹었던 거는 이제 고구마빵도 괜찮았고요. 뚜레쥬르에서 먹었던 것도 흑임자 맘모스가 정말 정말 괜찮았어요. 뭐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편이었어가지고 뭘 드셔도 딱히 실패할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 신빵털이 또 엄청나게 엄청나게 기다려주셨는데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드실 때 실패 없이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됐기를 바래요. 그러면 여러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